병원 있죠, 공원 있죠, 앞에 신축 아파트 들어오면서 환경이 바뀌죠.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회복이 빠른 편입니다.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조경도 우수한, 또 너무 지금 가격이 착한 거 아니니? 더 하나 정보를 드린다면 저의 답변은 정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다리경제 유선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고민을 영상을 통해서 답변 드리는 영상상담 시간 두 번째 시간입니다. 특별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의 주인공, 사연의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사연의 주인공은 파란나라님입니다. 파란나라님의 사연을 제가 좀 제목으로 정리했을 때는 파크 하비오 대 문정 래미안 어디로 갈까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번 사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파구 오금동 우방아파트 29평 거주 중이에요. 그동안 주차 지정석에 있어서 좋았는데 지정석을 못 받을 것 같아서 10년 만에 이사하기로 결정했어요. 문정동 파크하비오 35평과 문정 래미안 33평이나 44평 둘 중 어디로 가야 하는지 고민입니다. 현금은 4억 정도 있고 50대 부부만 거주해요. 1년에 6천 정도 저금하는 것 같아요. 남편은 10년 더 일할 수 있고 직장은 일원동이에요. 저희는 주차하기 좋은 아파트를 선호해요. 인플레이션이 와서 대출을 많이 받는 게 낫다고들 하는데 그 부분을 감안한다면 파크리오, 올파포, 헬리오시티 20평대로 가는 게 더 나은가 싶기도 하고 생각이 많아요. 송파 쪽만 알아서 그쪽 위주로만 생각했어요. 항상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사연에서 시사하는 바가 많다 보니까 이 내용을 좀 선정을 하게 되었고요. 지금 이제 제목은 파크 하비오 대 문정 래미안으로 되어 있지만 요거를 조금 더 넓혀서 크게 확대해서 본다면 이 파크 하비오라는 아파트는 결국은 준신축, 문정 래미안은 뭡니까? 구축입니다. 구축. 그리고 여기는 파크 하비오는 주복이에요. 여기는 일반 아파트. 또 이쪽은 규모가 1000세대 미만의 좀 소형 규모라고 할 수 있고, 물론 이제 오피스까지 합하면 규모가 커지긴 하지만 여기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그 두 개를 비교한다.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요소들이 있다 보니까 이 내용을 좀 한번 보려고 하고요. 지금 파란나라님의 사연을 보면 몇 가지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주차 지정석이 있어서 좋았는데 못 받아서 이사를 하신다고 하잖아요. 이 얘기 뭘까요? 굉장히 주거의 여건을 굉장히 중시하신다. 주거 여건. 그리고 거기 더해서 여기 사실 우방 아파트가 이 성내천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주거의 환경도 굉장히 좀 좋다고, 너무 살기 좋아서 못 가셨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이 내용엔 없지만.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들었을 때는 주거 환경도 굉장히 좀 쾌적하고 자연적인 친화적인 환경을 좋아하시는구나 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소득 수준이 높으신 분들 같아요. 소득.
그래서 지금 보면 현금도 한 4억 갖고 계십니다. 작은 자금이 아니에요. 그죠? 4억을 갖고 계신 데다가 1년에 6천 정도씩은 저금을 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저금을 저축할 수 있는 금액이 높다라는 거죠. 이제 비용 쓰실 거 다 쓰시면서. 그러니까 소득이 굉장히 높으신 편인데 오랫동안 거의 10년을 이사를 안 하시고 계셨던 거예요. 굉장히 좀 판단을 좀, 결정을 좀 많이 미루고 계셨던 것 같고요. 자, 세 번째는 나름 투자에 대한 욕심도 좀 갖고 계시구나. 주변에서 이제 얘기하시겠죠. 그렇게 소득도 있고 한데 왜 거기서 살고 있어? 이왕 갈 거면 어디로 가? 파크리오나 올파프나 이런 데를 좀 좋은 데로 가. 20평대 가더라도 거기가 더 좋은 데 아니겠어? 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이게 맞나? 이런 고민도 같이 하고 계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을 모두 종합해 봤을 때 저는 저의 답변은 정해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답이 사실은 딱 단정짓기가 어려운 것이요. 실거주를 겸한 매수에 대한 고민은 사실 투자적인 요소만을 우리가 갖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되게 복합적인 부분입니다. 그리고 투자에 대한 성과가 조금 미흡하더라도 거주에 대한 만족도가 많이 크다면 그것들을 어느 정도 상쇄시켜주면서 어떤 결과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지는데, 내가 투자한 것이 성과가 좋더라도 내 거주에 대한 만족도라든가 그 외의 것들이 조금 별로 마음에 안 든다면 좋은 점수를 잘 주지 않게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분명한 거는 지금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가장 좋은 답은 무엇일까입니다. 일단 저의 답은요. 저의 답을 먼저 말씀드린다면 문정래미안 44평으로 가자가 저의 답입니다. 44평 중요합니다. 그래서 왜 이런 답을 내렸는지 한번 지금부터 파헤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답은 이렇게 드렸지만 정말 나는 장기적인 투자로 길게 보고 가고 싶다. 나는 그냥 길게 확실한 입지를 선택할 거야. 그러면 이 중에서는 파크리오 20평대 가시면 됩니다. 이건 지금 파란나라님께 먼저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그런지를 빨리 얘기 드리면서 다음 이야기로 가보겠습니다. 이 파크리오 얘기를 먼저 하면 파크리오가 입지가 참 좋아요. 헬리오시티나 올파프 얘기하셨는데 저는 그래도 파크리오가 좋겠다. 자, 여기가 보시면 일단 세대가 한 7,000세대 가까이 됩니다. 대단지 아파트고, 그리고 옆에 제가 이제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중요해지는 병원, 병세권, 아산병원이 바로 옆에 있고, 또 공세권입니다. 공세권. 웬만한 그 공원들을 압도하는 올림픽공원이 옆에 있는 그런 환경에 요게 파크리오가 이렇게 있어요. 자, 그리고 그 아래에 여기는 이제 진미크, 진주미성 크로바가 재건축 진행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아파트 들어오게 되면 가치가, 이 일대 가치가 더 바뀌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2호선 역도 있고 8호선도 멀지 않고 병원 있죠, 공원 있죠. 앞에 신축 아파트 들어오면서 환경이 바뀌죠. 이런 환경들로 인해서 앞으로도 굉장히 힘은 좋을 거다. 그리고 지금보다 미래에 더 매력적인 입지로 변화해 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파크리오의 20평대 지금 뭐 대략 거래되고 있는 것들이 17억, 17억에서 18억인데요. 17억 후반에서 18억. 저는 매수 의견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다만 시세가 굉장히 많이 고점 대비 회복을 했다라는 거예요. 최고점 대비 정도니까 어느 정도 무난한 가격대에서 본다면 7% 정도 지금 내로 6.45%로 들어왔으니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회복이 빠른 편입니다. 지금 엘리트처럼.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살짝 조금 이제 아쉬움이 있는 부분이고, 지금 매수하시면 빠르게 시세가 올라가 주기를 기대하기에는 좀 어렵다라는 부분이고요. 그에 비해서 이제 파크리오가 아닌 지금 우리 아파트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파트는 먼저 어디에 있냐? 여기 이제 성내천 이렇게 흘러가는 곳에 이렇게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뭐 단지는 좀 나홀로 아파트긴 하지만 주변의 여건은 굉장히 쾌적한 조용한 이러한 모습을 갖고 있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파란나라님께서 고민하는 두 개 아파트는 여기 송파대로에 딱 붙어 있는 송파 파크 하비오 푸르지오 여기입니다. 이제 그 오피스텔이 같이 겹쳐져 있어서 주상복합인데 겹쳐 있다 보니까 아파트는 999세대 정도 돼요. 그런데 전체적인 어떤 단지를 아우르는 규모는 굉장히 크죠. 근데 이제 여기는 2016년에 입주를 한 아파트고 주상복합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빡빡한 느낌이 있을 그런 아파트가 되겠고요. 환경은 되게 어떤 그 인프라는 되게 좋죠. 옆에 지금 법조타운이 있다 보니까 주변으로 해서 상권이라든가 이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잘 갖춰져 있는, 조금은 이제 조용한 환경이라기보다는 굉장히 모든 인프라들이 같이 연결되어 있는 그런 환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거기에 비해서 우리 문정 래미안은 어디 있냐? 여기 있습니다. 역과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여기 3호선도 8호선도 약간 애매한 거리에 있습니다. 아주 초역세권은 아니고요. 뭐 거리상으로 이제 이렇게 보면은 대략 뭐 한 10분 안으로 이렇게 가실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가 지금 이제 문정 래미안 같은 경우에는 1700세대가 조금 안 되는 아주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대단지 아파트고, 이제 보시면 평형 구성 보시면 좀 더 놀랍습니다. 이제 33평이 가장 작은 평수고 나머지는 모두 대형 40평대 이상 60평대까지 세대수도 꽤 되는 그런 규모를 자랑하고 있어요. 다시 얘기하면 이 문정 삼성 래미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대형 평수로 구성되어 있는 아파트다. 사실 이 아파트가 이제 입주했던 2004년, 연식은 좀 있죠. 2004년은 이제 이 문정 래미안 브랜드가 런칭했던 그런 시기이기도 해서 굉장히 그 대형 아파트를 고급스럽게 지었다. 고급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조경도 우수한 이제 대형 평수로 구성되어 있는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아파트다라는 점을 한번 언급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제 환경을 좀 잠깐 비교해 보면은요. 지금 파크하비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모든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어서 딱 봐도 되게 환경이 좋죠. 근데 이 문정 래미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파트가 역과도 거리가 좀 있지만 좀 조용한 환경이고 주변에 아파트들 이렇게 좀 아파트랑 주택가랑 이제 혼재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지금 옆에 문정 가락현대 1차도 재건축하는 아파트고요. 가락 미륭도 지금 곧 이제 사업시행인가 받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가락 프라자도 최근에 받았고, 그래서 지금 이 주변의 아파트, 가락 극동도 그렇고 재건축 아파트들이 빠르게 빠르게 지금 사업을 진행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나 혼자 좀 약간 전체적인 시세를 좀 끌고 가야 되는 약간 그런 환경이긴 한데 좋아지고 있다라는 것이고, 더불어서 옆에 이제 힐스테이트 문정, 그 문정 주택 재건축해서 아파트가 또 입주를 곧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거에 대한 간접적인 수혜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파트에는 굉장히 좀 플러스 되는 요소라고 보겠고요. 자, 그런데 이거는 이제 어디까지나 실거주에 대한 부분과 좀 주변의 가치를 본 것이고, 실제적으로 가격적인 면에서도 한번 비교를 해보자고요. 그래서 이제 자료를 좀 다시 돌아가면 자료를 하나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자, 보시면은 문정 래미안 34평, 그리고 파크하비오 푸르지오 34평, 그리고 파크리오 26평을 비교해 놓은 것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좀 한눈에 딱 알 수 있는 거는, 문정 래미안과 파크하비오에 비해서 파크리오가 굉장히 시세가 되게 2019년 이후로 많이 치솟아 올라가줬구나. 그리고 지금도 회복세가 되게 빠르게 이루어졌구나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가격이 어느 시점부터는 처음에는 가격이 같게 움직이다가 어느 시점부터는 이제 문정 래미안과 파크하비오가 약간 비슷하게 가는 거에 비해서 파크리오는 굉장히 높게 치솟아 올라가주는 모습으로 크게 바뀌었고, 지금도 그 격차를 좀 줄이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다가 하나 더 다른 자료를 더 해볼게요. 자, 지금 문정 래미안 44평을 갖고 온 것입니다. 그래프가 좀 많이 달라지죠. 과거에는 파크리오보다도 더 높은 시세를 보여줬던 것이 문정 래미안 44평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시세가 높았다가 어느 시점부터는 오히려 이제 역전이 됐었고요. 역전이 됐다가 지난 상승장 때 거의 그 시세를 다 회복해 왔었어요. 그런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 거의 문정 래미안 30평대와 큰 차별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문정 래미안 44평과 34평이 큰 차이가 없다. 다시 얘기하면 문정 래미안 44평 너 너무 지금 가격이 착한 거 아니니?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가격적인 면에서 문정 래미안 44평이 지금 굉장히 좀 매력이 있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물론 파크리오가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어떤 가치 측면에서 굉장히 좋을 수 있지만 이렇게 가격 격차가 평형 대비해서 많이 벌어져 있다라는 거는 우리에게 지금 우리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그리고 어떤 그 여러 가지 지금 앞으로의 어떤 그 방향을 봤을 때도 제가 볼 때는 30평대보다 40평대, 50평대가 희소한 이 송파에서 그러한 대형 평수로 이루어져 있는 문정 래미안이 다시 한번 굉장히 가치평가를 다시 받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고, 다른 자료도 하나 더 해본다면 파크리오 26평, 헬리오시티 그리고 문정 래미안 44평을 비교해 본 겁니다. 거의 지금 가격대가 비슷하게 연동돼서 움직이고 있었다가 최근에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었죠. 그러다가 최근에 들어서 우리 문정 래미안만 가격이 쏙 빠져있는 느낌, 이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시세를 우리가 회복을 해갈 가능성이 지금은 매우 높아 보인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다시 정리하면 어떤 그 주변의 어떤 앞으로의 어떤 변화들, 변화의 기대감 이런 것들을 보았을 때도 좀 완성 단계에 있는 파크하비보다는 문정 래미안이 이제부터 뭔가 정비 사업이 주변에 진행될 것들이 있고, 이렇다 보니까 그에 따른 수혜를 좀 기대할 수 있는 환경이고요. 거기에 더해서 어떤 단지가 갖고 있는 어떤 규모, 그리고 평형대가 또 44평이라면은 30평, 29평에서 평수를 키우다 보니까 굉장히 만족도가 올라가겠죠. 주거의 만족도를 끌어올리면서 거기에 더해서 지금 원하시는 어떤 투자의 관점에서 보더라도 적정 기간 안에서는 오히려 파크리오보다 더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것이 문정 래미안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더 서비스처럼 더 하나 정보를 드린다면, 주차가 중요하시다고 해서 문정 래미안은 주차가 세대당 1.91대입니다. 그리고 파크 하비오는 1.4대, 헬리오시티는 1.32대, 그리고 파크리오는 1.42대입니다. 자, 가장 주차의 요건이 좋은 거 문정 래미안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생각하시는 파란나라님의 고민, 어떤 주거의 여건도 좀 좋았으면 좋겠고 환경도 좀 쾌적했으면 좋겠는, 더해서 면적까지 키울 수 있는 평형까지도 40평대로 넓힐 수 있으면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의 투자적인 성과에 있어서도 좋은 성과가 기대되는 곳이 바로 문정 래미안 44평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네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주 장기적인 관점에서 내가 대출을 좀 더 많이 써도 괜찮고 그냥 가장 좋은 곳이 어디냐고 물어본다면 파크리오 20평대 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적정 시점에서의 투자 성과를 기대할 때는 문정 래미안이 유리하겠고 44평일 때 유리하겠고, 거기에 더해서 평수 그리고 주차에 대한 어떤 그런 니즈가 강하시니까 그 부분까지 다 두루 고려하더라도 문정 래미안 44평이 지금 파란다라니까 가장 적절한 선택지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디 이번 갈아타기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고 좋은 결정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우방을 잘 파시는 거예요. 우방이 지금 나홀로 아파트다 보니까 단지 규모가 작고 그래서 매도가 생각보다 쉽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매도를 치열하게 해내셔야만 이 갈아타기를 성공적으로 할 수 있고요. 그렇게 했을 때 지금 이 갈아타기가 의미가 있습니다. 만약에 문정 래미안이 시세가 40평대가 또 휙 올라가 버리면 그때는 예를 들어서 파크리오와 가격이 거의 붙은 상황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 이러면은 그때는 파크리오 가시는 게 나아요. 그래서 우방을 빨리 팔아야 된다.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빨리 팔면서 바로 이동을 가능하시다면 문정 래미안 44평이 현재 가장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좋은 선택이실 것 같고, 그냥 순수한 투자적인 관점, 장기적인 관점에서 그냥 다른 거 주거 여건 이런 거 다 배제하고 그냥 장기적인 가치로 본다면 파크리오가 가장 좋은 선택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정 내리시고 갈아타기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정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내용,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다리경제 유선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